네, 드디어 칠 장, 예, 반 정도 왔네요. 이번 시간에는 네, 가위바위보 게임을 만들어 보면서 객체를 한번 제대로 다뤄보겠습니다. 제대로까지라고 말하기에는 좀 너무 거창하고, 예, 그냥 객체가 어떤 때 쓰이는지 감을 잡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scope랑 그 다음에 closure 했었죠. variable과 let의 차이, 이 부분 어려웠었잖아요. 이 부분을 꼭 한번 복습을 해보시길 바래요. 예. 이거 scope나 closure 이런 거는 프로그래밍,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래밍 하다가 자주 맞닥뜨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네. 어, 한번 이해를 어느 정도 하고, 예, 충분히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어, 지난 시간에 로또 하면서 어, 숙제 같은 걸 안내드렸었는데 이거 로또 추첨기를 살짝 변형해서 예, 어, 지금은 그 로또 숫자만 뽑아주잖아요. 로또 숫자만 뽑아주는데 그거를 이제 예, 밑에 자기가 그 로또 번호 로또 번호 입력해가지고 몇 개 맞았나, 몇 등인가 이런 거 계산하는 거, 이런 거 추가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숫자 야구 게임 응용해가지고 로또 추첨기, 컴퓨터가 뽑아준 숫자와 내가 고른 숫자에서 몇 개가 일치해서 몇 등이 됐나 이런 것들, 또는 반복문 막 이렇게 해서 몇 개를 랜덤으로 뽑아야 일 등이 당첨되는가 이런 거 어, 시뮬레이션 해볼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강좌 때, 동영상 강좌 때 뭐 이런 거 추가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예, 그거 다 꾸준히 만들다 보면 어, 자바스크립트와 좀 더 어, 친숙해질 겁니다. 연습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가위바위보 게임인데 컴퓨터와 가위바위보를 해요. 컴퓨터와 가위바위보. 그래서 어, 컴퓨터랑 나랑 가위바위보를 해서 내가 몇 번 이겼고 몇 번 무승부했고 몇 번 졌고 그런 것들을 다시 점수로 계산하는. 그래서 어, 이런 거 할 때 객체 한번 중점적으로 사용을 해봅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멈췄다가 재개하는 예, 이런 것도 해보고요. 그래서 가위바위보 게임 순서도를 항상 먼저 그려야 되죠. 여기서 일시정지를 하시고 가위바위보, 컴퓨터랑 나랑 가위바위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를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음, 저라면 네네. 여러분들이 이미 충분히 생각을 했다고 생각하고, 예. 저라면 일단 먼저 가위바위보 이렇게 이미지가 막 있잖아요. 그 이렇게 엄청 빠르게 돌아갈 거예요. 가위바위보가. 가위바위보가 엄청 빠르게 돌아가고 있으면 그 밑에 버튼, 예, 버튼 세 개 이렇게 놔서, 음, 그래서 처음에는 자바스크립트 단에서는 화면 단 말고 자바스크립트 단 순서도를 세워야 되거든요. 자바스크립트 단에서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만들어야 되니까, 예, 지금 컴퓨터가 뭐를 냈는지 이런 거 있죠. 컴퓨터가 뭐를 냈는지 그거를 아주 빠른 속도로 바꿔주고, 예, 데이터 바꾸면서 화면도 같이 바꿔줘요.
제가 맨날 그 강조드리는 말이 순서도 그려라. 그 다음에 데이터, 자바스크립트 데이터를 바꾸고 데이터를 바꿨으면 화면도 일치시켜줘라. 그거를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리죠. 그런 식으로 데이터 바꾸고 가위바위보 이렇게 돌아가게 돌아가게 하고, 그 다음에 대기. 예, 그러면 계속 이렇게 돌아가고 있겠죠. 돌아가고 있고 대기하는데 왜 대기하냐? 이제 제가, 예, 사용자가 가위나 바위나 보 버튼 그거, 그걸 눌러야겠죠. 예, 그거 눌러서, 예, 뭐 눌렀을 때 그 당시에 컴퓨터의 그 뭐 손 그거랑 내가 누른 손 이거랑, 예, 승부를 보면 되겠죠. 누가 이겼나 승부 보기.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겼으면 뭐 일 점 더해주기, 졌으면 일 점 빼주기, 비겼으면 영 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이게 중요한 게 처음에 가위바위보가 엄청 빠르게 돌아갈 거거든요. 네, 가위바위보가 엄청 빠르게 돌아가니까 왜 이렇게 빨리 돌리냐면 이게 천천히 돌아가면 당연히 컴퓨터 다 이길 수 있잖아요. 그거를 방지하려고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가요. 네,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가는데 막상 이제 내가 가위를 냈는데 상대 컴퓨터가 계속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고 있으면, 네, 내가 직관적으로 이겼는지 졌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어, 잠깐 멈춰줄 거예요. 버튼 눌렀을 때 내가 가위나 바위나 보를 냈을 때 컴퓨터의 손을 잠깐 멈춰서 사람의 눈으로 누가 이겼는지 확인할 수 있게. 그게 바로 이제 타이머를 멈추는 거거든요. 손 이렇게 빠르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는 거는 타이머로 엄청 빠르게 이렇게 돌릴 건데 그 타이머를 멈추면 손이 딱 이렇게 멈춰요. 그 다음에 나중에 다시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돌리고. 저희가 타이머가 set timeout을 써서 set timeout을 썼었죠. set timeout. set timeout 말고 set interval이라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set timeout은 지정된 시간 후에 특정 동작을 수행하는 함수였잖아요. set interval은 지정된 시간마다 지정한 동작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돌리는 것도 set interval 그거를 써서 해볼 겁니다. 그래서 순서도 하면 이렇게 영 점 영오 초마다 가위바위보 값을 바꾸고 데이터 바꿨으면 화면도 바꾸고 그 다음에 대기하고 버튼 클릭했을 때 돌아가는 그림 멈춰서 예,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고 제가 낸 거랑 승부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화면에 이겼으면 일 점 더해주고 졌으면 일 점 빼주고 그리고 일 초 후에 다시 그림을 이렇게 돌리기. 제가 방금 그냥 머릿속으로 말했던 거랑 같죠. 예, 사실 저는 이거를 미리 만들어 봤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그렇게 어, 빠르게 만들 수 있었던 건데 여러분들도 이제 순서도를 뭐 처음 만들어 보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대기, 대기하는 거 정도는 끊으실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게 언제 끝낸다 그랬죠? 대기. 대기는 사용자가 이벤트 또는 타이머 이런 거를 그 실행했을 때 그때가 바로 비동기라고도 했죠. 비동기. 비동기는 뭐였죠? 비동기는 이제 코드상에서 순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예, 코드는 보통 그런 식으로 실행되는데 그 순서대로 실행되지 않는 애들이 대부분 비동기 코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순서도 보시면 끝이 없거든요. 이 게임은 끝이 나지 않아요. 왜냐면 계속 가위바위보를 계속 해서 점수가 계속 쌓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게임을 끝내고 싶다면 그거는 저희가 셀프 체크해서 오 판 삼 선승제로 따로 만듭니다. 네, 그래서 알에스피 에이치티엠엘, 네, 에이치티엠엘부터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에스피는 예, Rock, Scissors, Paper, Rock, Scissors, Paper를 제가 알에스피라고 해놓은 거예요. 가끔 가다가 이게 왜 알에스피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예, 별 뜻 없고 그냥 Rock, Scissors, Paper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어, 씨에스에스 하나 들어있고 여기에 컴퓨터 손이 들어갈 거예요. 컴퓨터 손. 예, 컴퓨터 손 이미지. 가위바위보 이렇게 돌아가는. 그 밑에 버튼 세 개가 있을 것이고 점수표. 그 다음에 예, 미리 이렇게 태그들 다 선택을 해놨어요. 태그들 다 선택을 해놨고 앞으로 이렇게 태그들은 좀 미리 선택을 해놓을게요. 이거 굳이 어, 이제 이 부분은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없겠죠. 컴퓨터는 컴퓨터, scissor, scissor, rock, rock, paper, paper, score, score. 예, 이런 식으로 나중에 쓰려고 미리 선택을 해놓은 거고요. 이 부분, 이 부분이 여기 보시면 이미지 유알엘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미지 유알엘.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뭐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그 씨에스에스 수정해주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희가 가위바위보 이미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 가위바위보 이미지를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그 이미지는 여기 제로초 GitHub 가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에스 이공이일 web game, 여기 주소 보이시죠? 이에스 이공이일 web game. 여기가 이제 제 소스 코드들 모아놓는 곳인데요. 여기 알에스피 점 피엔지가 있어요. 알에스피 점 피엔지. 근데 그 손 한 번 엄청 크네요. 어쨌든 얘를 이미지 다른 이름 저장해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어디 갔어? 아, 예. 여기서 피씨, C 어디 있더라? 이에스 이공일. 네, 여러분들 그 소스 코드가 있는 폴더에다가 이렇게 알에스피 점 피엔지로 저장을 하세요. 저장하시면 여기에 이렇게 알에스피 피엔지 생겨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경로를 이렇게 적어주시고 여기 앞에 점과 슬래시가 붙었는데 이게 현재 폴더라는 거거든요. 이 파일이 위치한 폴더, 알에스피 점 에이치티엠엘이 위치한 폴더에 들어있는 알에스피 점 피엔지를 가져와라. 예, 요거예요.
그럼 딱 이렇게 현재 폴더에 이런 식으로, 현재 폴더가 아니라 부모 폴더면 이런 식으로, 예, 부모 폴더, 내 폴더보다 더 위에 폴더 있죠. 음, 그럼 이렇게 하면 할아버지 폴더, 뭐 증조 할아버지 폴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예, 혹시나 점 안 쓰고 그냥 바로 슬래시를 쓰면 루트 폴더가 돼버려요. 루트 폴더. 이게 윈도우는 보통 루트 폴더 하면 C 드라이브가 될 거예요. C 드라이브. 예, 이게 운영체제마다 다르긴 한데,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이렇게 루트 쓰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서버 쪽 환경이 나중에 예, 프론트 말고 서버 쪽 개발할 때는 루트 쓸 경우가 많은데, 서버가 없는 경우에서는 보통 루트 잘 안 쓰고 이렇게 상대 경로, 예, 요거 점 없는 거를 절대 경로라 부르고 점 있는 거를 상대 경로라 불러요. 왜 얘는 절대 경로냐면 C 드라이브로부터 예, 절대적인 그 위치로 출발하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경로고, 이거 상대 경로인 이유는 내 위치로부터 그 파일을 가리키기 때문에, 절대 경로는 항상 시작이 C 드라이브 출발인데 내 위치는 내가 지금 어떤 파일을 열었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상대적이기 때문에 상대 경로예요. 그 다음에 아까 보시다시피 이 알에스피 점 피엔지 이 파일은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얘 그대로 하면 화면에 넘쳐버리니까, 아까도 화면 넘쳤었죠. 예, 걔를 사이즈를 이렇게 높이를 이백 픽셀로, 그리고 너비 자리인데 너비를 오토로 해놓으면 높이 이백 픽셀에 맞춰서 비율 맞춰서 알아서 줄어듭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크롬하고, 네, 그럼 딱 이렇게 맞죠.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맞춰 놓은 거예요. 근데 그리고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예, 원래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제가 여기 컴퓨터에다가 width를 딱 줘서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 숨겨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의문이 드실 게, 예, 처음 web 개발 해보셨으면 의문이 드실 만한 게, 가위바위보 이미지를 각각 따로따로 해놓지 왜 이렇게 하나로 합쳐놨나? 요즘은 사실 뭐 따로따로 해도 되기는 합니다. 예, 근데 뭐 책에서 좀 편하게 이렇게 코드 쓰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옛날에는 이렇게 여러 개의 이미지를 하나로 합쳐놓는 경우가 많았어요. 요즘 브라우저들은 어, 뭐 아직도 그런 문제를 겪고 있는 애들도 있긴 한데, 요즘 브라우저에서 개선된 애들은 동시에 여러 개의 파일을 무리 없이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막 과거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런 애들만 해도 동시에 가져올 수 있는 거 제한이 있어서 이미지가 막 너무 많거나 이러면 못 가져왔어요. 예, 한 번에 여러 개의 파일을 가져오기가 힘들어서 뭐 열 개씩 이렇게 가져오는데, 요즘에는 뭐 백 개여도 백 개 한 번에 가져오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열 개씩 가져오면 열 개 가져오는 동안 나머지 구십 개는 예, 빈칸이거나 막 로딩 중이거나 막 그러겠죠. 음. 그래서 사용성에 있어서 사용자들이 어, 페이지가 엄청 늦게 로딩된다 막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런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여러 개의 이미지들을 하나로 합쳐서 음, 그러면 이게 파일이 하나라고 치니까 한 번에 모든 이미지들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다만 예, 한 번에 모든 이미지들을 가져왔으니까 실제 여기 화면에서는 잘라줘야겠죠. 아까처럼 모든 이미지 다 가져왔으니까 이렇게 다 쭉 보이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width height 또는 백그라운드 사이즈 이런 거 써서 예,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 가위, 가위가 있는데 바위는 어떻게 하냐? 바위는 저희가 여기 픽셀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백사십이 픽셀을 해보면 여기서 한 번씩 여기서 씨에스에스를 조절, 저희가 조작을 할 수 있어서 이거 한번 이렇게 해서 예, 픽셀 대충 맞춰주면 돼요. 요게 이제 백그라운드 포지션이거든요. 백그라운드 포지션 이 부분. 이 부분은 어, 이미지의 가로, 네, 가로 위치, 세로 위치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가로 위치와 세로 위치. 가로 위치, 아 얘는 가로 너비, 세로 너비. 각각 자리마다 어, 가리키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이 자리가 뭘 가리키는지는 좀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게 이백삼십이였으면 보는 한 사백육십사? 보도 이거 좀 여기서 좀 조절을 해줘야겠네요. 어쨌든 대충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조절하는 거는 사실 엄청 뭐 중요한 건 아니고, 네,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도 조금씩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설명을 드렸어요. 예, 이 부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이미지 스프라이트. 옛날에는 이렇게 이미지들을 하나의 파일로 해서 한 번에 이렇게 가져오는 그런 경우가 많았다. 근데 요즘에는 브라우저들이 개선이 돼서 여러 개의 파일로 쪼개서 하는 게 오히려 더 빠른 경우도 많다.